네, 내가 왜? 하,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 하지만 꼭 그렇지도 않거든. 자, 말해봐. 관문에 분명히 약점이 있을 터. 말할 것 같냐? 그래, 나도 잘 알아. 죽어서는 버릴 수 없는 게 있지. 하지만 말이야, 절망한 자들의 마음 메울 수 없는 틈이 생기기 마련이거든. 이게 끝나면 내가 저 힐라리언 죽여버리리. 아! 자, 이제 시작해볼까? 반드시 때려 죽이리. 어마어마하군. 그동안 용케도 저 병력들을 묶어두고 있었네. 유지격전이 저희 전문이지 않습니까? 알리시아는 무사히 떠났지? 예, 지금쯤이면 북쪽 길로 빠져나갔을 겁니다. 별일 없어야 할 텐데. 왜? 그녀는 결국 우리를, 인간을 버린 겁니까? 초월자라고 하지만 전지전능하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슬슬 시작되는군요. 내려가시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말인데 눈은 사랑이라는 건 무슨 의미였습니까? 아? 아, 용맹단의 산책 정신을 쌓을 때 얘긴데 어느 날 깨달았거든. 나라는 녀석은 결국 세상을 죄와 불티로 메우고 있을 뿐이라는 걸. 전투가 끝나고 나서 폐허가 된 마을을 내려보며 죄악감에 몸서리 치고 있었지. 그때 눈이 내리기 시작하더군. 내가 만든 거울을 잿더미가 된 세상을 하얗게, 아주 하얗게 덮어주더라고. 조금 우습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그 하얀 눈은 내게 마치 사랑인 겁니까? 아, 그래. 어머니가 떠오르더군. 알잖아. 죄 짓고 나서 용서해줄 사람 찾게 되니까. 어때? 이번 대답 마음에 좀 들어? 아, 그야 뭐. <laughs> 하하하, 그럼 마지막 전투를 준비하자. 자, 적들이 몰려옵니다. 맞서 싸울까요? 당연하지. 대장님, 동쪽 성벽으로 적들이 몰려옵니다. 이들을 얼마나 버티고 무너질 겁니다. 설마 알아차렸나? 아, 너무 쉬운걸. 동쪽 성벽 무너집니다. 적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안 돼, 버텨라. 도망치지 마라. 성문이 무너집니다. 꾸룩꾸룩꾸룩. 돌격. 아, 돼지 새끼들 다 죽여버려 저거 씨. 내 통돼지고기를 처먹. 적들이 밀려들어옵니다. 대장님 뒤에.
후퇴, 후퇴! 안 돼! 물러서지 마라! 대장님 정신 차리십시오! 발파 신호를 보내야 한다. 봉화탑으로 가자. 아, 당신이 할 짓이야. 뻔하죠. 아, 내가 전현을 진짜 찢어, 찢어 발게 죽여버릴 거야, 내가. 이제는 끝이. 아니, 끝나지 않았어. 그러지 않아. 끝내지 않아. 내가 끝날 때까지, 내가 끝낸다고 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가자, 일로. 물러서지 마라. 싸워. 발사, 발사. 어쨌거나 여기 녀석들은 모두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실망시키지 않을 겁니다. 대장님, 대장님, 다리가 곧 폭파됩니다. 발파는. 신호 이미 보냈습니다만 아무래도 발파조에 이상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럴 수가. 이렇게 끝인가? 마일로를 만나야겠어. 마일로님이란 탑 내부에 계십니다. 아니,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 <coughs> 마일로 괜찮은 거야? 이렇게 될 때까지 몸을 혹사했다니 진짜 갈았더라면. 가까이 오시지 마십시오. 영창에 방해가 됩니다. 아니, 영창 멈춰 마일로. 작전 실패야. 관문을 돌파당했고 발파도 실패한 것 같아. 병사들 몰리겠어. 산맥을 너무 후퇴해야 돼. 아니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떠나기 전 아가씨가 다녀갔습니다. 알리샤가? 이 말을 전해달라 하시더군요.
모든 생명의 어머니로서 나 초월자 알리샤가 말하노라. 신의 이름으로 그대를 용서한다. 그러니 이제 자책은 그만둬 대장.
그녀는 남의 힘을 모두 제게 나눠주셨습니다. 앞으로 1시간이면 영창이 끝납니다. 1시간? 아니야, 하지만! 그녀는, 신은 우리는 버리지 않았군요. 헤이즈. 발파조가 당했다 해도 화약은 아직 남아있을 겁니다. 직접 발파할 테니 그때까지만 버텨주십시오. 그건 자살행위야. 이 대건을 뚫고. 우리 모두가 가까워했단 바 아닙니까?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된 겁니다. 헤이즈, 헤이즈! 이게 <clears throat> 제 마지막 잔소리 될 것 같군요. 싸우세요, 대장. 더 이상 어떤 후회도 남기지 마십시오. 부탁해, 마일로. 앞으로 1시간 본서를 써서라도 막아내겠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어떡해. <laughs> 내가 열심히 할게, 얘들아. 대장 헤이즈님이! 그래, 헤이즈가 발파에 성공할 때까지 버텨야 한다. 다리가 돌파되면 끝이야. 목숨 걸고 다리를 사수하자. 돌격! 다리를 사수한다! 대장님!
끝이 없구나. <laughs> 대장님, 산 중턱을 보십시오. 산사태다. 헤이즈! 성공했구나. 웬일이야? 저자 인간이긴 한 건가? 사자왕 어디 보고 있는 거죠? 계략도 저쪽이 위였던 건 모양이군. 다리를 폭파하려는 게 아니었어? 너희 삼국지 안 봤니? 치, 군대를 물리쳐 사자왕. 그래서야 손 놓고 당할 꼴이지. 전원 돌격! 당신 검은마법사에 주신 군대를 전멸시킬 작정이야? 눈사태다! 눈사태 전원 후퇴! 위험지를 물러나라! 대장님 피하십시오! 대장님? 눈사태에 같이 휩쓸려버렸어. 대장님! 나 눈사태에 죽는 거야? <coughs> 대장님! 아직 적의 잔당이 남았다. 전열을 <coughs> 유지해! 전열을 유지하라! 봉환 <coughs> 얼마나 남았지? 반시간도입니다. 적들이 공격해옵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왔군. 대장님? 최후까지 싸워라. 전원 돌격! 돌격!
더 이상 막아낼 방도가 없다는 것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럼에도 검을 놓지 못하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너무 큰 빚을 져서일까? 검자루를 쥔 손에 아무리 힘을 주어도 더 이상 몸을 일으킬 수 없다는 것을 그제서야 끝이 왔음을 깨닫는다.
적을 막 이제 그만해도 좋다. 봉환 작동했다. 그대의 승리다.
이름은 류드. 수고했다, 류드.
이렇게 나의 일생은 끝이 난다. 어느 누구에도 알려지는 일 없이 나의 이름은 눈보라로 흩날려 사라진다. 영웅들이여, 뒤는 그대들에게 맡긴다. 부디 우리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기를.
몇 년 후.
나왔어, 대장. 오랜만이지?
낑, 낑.
어때? 이 녀석도 그 사이 이렇게 자랐어. 자, 그럼 어디부터 얘기하면 좋을까? <laughs> 네가 목숨 걸고 지켜낸 봉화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지 뭐야? 그 중에는 아주 아주 강력해서 검은 마법사에 대적할 만한 영웅들도 있었어.
비밀스러운 과거를 지닌 빛의 마법사와 무적 무패라는 포럼의 전사. 이 봉화를 만든 드래곤 마스터와 전장을 휩쓴다는 엘프족의 여왕. 마지막으로 괴대 팬텀까지 말이야. 야, 은올 아직도 없나? 팬텀 은올이지?
과정에서 많은 희생이 있었지만 우리는 결국 검은 마법사 봉인에 성공했어. 아, 내가 지금 우리는이라고 말했나? 아, 그래, 나도 도왔어. 그 때문에 힘도 다 소모되어 버렸다니까. 그렇다고 착각은 마. 난 그냥 엄마니까 우는 아이를 안아줄 의무가 있는 거지. 안 그래? 그리고 이건 안타까운 소식인데 헤이즈는 발파 현장에서 발견되었어. 횃불을 들고 직접 폭약 속으로 뛰어들었던 모양이야.
하, 진짜.
몬스터들이 잔뜩 있었으니까 달리 방법이 없었겠지. 마일러는 봉화 내에 있었어. 봉화가 작동되는 시간을 단축하려고 생명력을 모두 소진했더라. 둘 다 너희들 말로는 고향으로 돌아간 거지.
잘해줬어, 류드. 이제 너도 편히 쉴 수 있겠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야. 이 검은 내가 가져갈게. 그 정도는 괜찮겠지? 자, 이제 우리도 헤어질 때야.
킹? 킹?
너는 이 세계에 남아줘. 류드가 목숨 걸고 지켜낸 세계니까. 이제 방주는 필요 없어진 걸. 세상에 다시 위험이 닥칠지 모르지만 그때는 또 다른 영웅이 나타나겠지. 자, 스쳐간 영웅 류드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야. 류드라는 이름을 기억하는 자는 없지만 그의 희생이 많은 이들을 구했다는 것만으로도 그는 만족하겠지.
내가 할게. 내가 기억할게. 아, 너무 끔찍해. 싫어.
안녕, 류드.
에피소드 4. 설원의 음유시인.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에요. 이제 다시 돌아오세요. 현실의 향수에도 1, 2으로. <laughs> 어떡해. 류드 너무 불쌍해. 나 잠 못 자겠어. 진짜 지금 4시야. 새벽 4시라고. <laughs> 어떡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도 뭐 세계를 위한 희생한 영웅이 있었으면 명심해야 해. 평화는 절대 저절로 얻어지는 게 아니라네. 어때? 다른 책들에 도전해보면 어떨까? 다른 책도 끝까지 읽고 난 뒤에 나에게 돌아오면 선물해주지. 어? 궁금한 것이 있다고? 아, 생명의 초월자에게 전해진 그 하프 말이군. 당시 생명의 초월자는 여자가 있던 에레브를 향했을 테니 모르지. 어쩌면 에레브에 아직 남아있을지도? 에레브에 하프가 있어요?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어우, 야, 미친, 에레브에 하프가 있다고? 에레브 가야지? 아, 어떡해. 너무 의미 없고 끔찍한 삶이야. 아니야, 싫어. 어딨어? 나 뭐 받았지? 기억이 안 나. 어딨어? 나 이것만 차고 다닐래. <laughs> 불쌍해, 루드.
환영합니다.
아, 그거 주는 거야, 하프? 나 그냥 하프 구경하러 왔는데, 진짜? 여제님, 거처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만. 하, 뭡니까, 이 구닥다리 하프는? 그건 선대 여제님의 유물인가봐요. 흔드니까 소리가 나는군요. 장시간에 종이 쪼가리 들어있습니다. 어머! 스쳐간 영웅들의 노래? 라고 써있네요. 음유시인 류드? 에오레 노래가 스쳐간 영웅들의 노래를 류드로 재생할 수 있대. 나 그냥 한번 와봤는데. 야, 나 어딨어? 이 노래야? Forgotten Names. 불쌍해.